1989년 멕시코시티의 에알카틀 케찰코아틀 신전 한복판에서 한 구의 유골이 발견되었다. 그런데 그의 손에는 기묘한 해골 모양의 물체가 쥐어져 있었다. 처음에는 그 정체를 아는 사람이 없었고, 그렇게 이 물건은 박물관의 선반에 15년 동안 방치되었다. 그러나 연구 끝에 밝혀진 진실은 충격적이었다. 이것은 650년 전 아즈텍 문명에서 만들어진 이른바 죽음의 호루라기 데스휘슬이었다. 평범한 피리처럼 보이지만 한번 불면 끔찍한 비명이 울려 퍼진다. 마치 사람이 절규하는 듯한 이 소리는 듣는 이의 심장을 얼어붙게 만든다. 고고학자들은 이 휘슬이 전쟁터에서 적을 공포에 몰아넣기 위한 심리적 무기였다고 추측한다. 하지만 또 다른 가설도 있다. 아즈텍인들은 이 휘슬을 제사의식에서 사용하며 죽은 자의 영혼을 소환하는 도구로 여겼다고 한다. 일부 연구자들은 데스휘슬의 특정 주파수가 인간의 뇌에 영향을 미쳐 트랜스 상태나 환각을 유발할 가능성이 있다고 주장한다. 이것은 단순한 피리였을까? 아니면 우리가 아직 이해하지 못한 초자연적인 힘을 지닌 유물이었을까? 아즈텍 문명의 미스터리는 여전히 풀리지 않았다. 당신은 데스휘슬의 소리를 들을 용기가 있는가? 말거나 믿거나.